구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늘이에요. 제가 오늘은 또 알려드릴 게 있는데, 제가 조회수 어떤 영상 쇼츠 있는데 하나 아시죠? 제 채널 첫 번째 영상인 거, 뭐지, 제가 볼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수인분당선 영통역 고색행, 45편성인. 네, 일단 주둥이 들어온 거 제가 찍어서 올렸잖아요, 쇼츠로. 그게 벌써 조회수가 80회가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는 조회수 100, 그 영상의 조회수가 200회. 200회는 좀 그렇고, 우리 또 구름이 여러분들이 또 제가 실시간 하는 거를 기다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조회수 100회로 하겠습니다. 100회가 넘으면 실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조회수만 100회가 되면 아니라 구독자가 50명 이상이어야 한대요. 그래서 구독이 좀 필요한데 지금 제가 6명이거든요. 50 나누기 6이 뭐죠? 나눌 수가 없네요. 그러면 6 더하기 땡땡 합시다. 6 더하기 4는 10. 10에서 40, 44, 44. 언젠가 운이 안 좋은 날을 기다리면서 44명의 구독이 더 필요합니다. 네. 그때 동안 이제 조회수가 올라가면서 구독도 같이 늘면은 구독 알림이, 제 채널 구독했다는 알림이 저한테도 오거든요. 네. 그래서 네, 이제 구독했다는 알림이 무려 44번이나 더 와야 돼요. 아니면 50명에서 안 되면 51명이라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최소한 45명. 와, 진짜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저도 사실은 실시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어떤 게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구독자가 6명인 거예요. 아시죠? 여러분, 우리 구름이 여러분들 아시는, 구름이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정신이 좀 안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 바로 아침이어서 제가 잠자고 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네. 그래서 머리가 잘 안 돌아갑니다. 이제 구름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구독자라는 건요, 구독을 했다는 거예요. 구독을 한 사람을 얘기하는데 그 한 사람이 무려 50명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저는 시작할 때부터 한 5명이었거든요. 누가 구독했는지 모르겠지만. 네. 구름이 여러분들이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근데 구름이가 되실 분들은 구독을 하셔야 됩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셔야 구름이가 될 수 있고요. 제가 언젠가는 그 구독 버튼 밑에 가입이라는 거 생성해 놓을 텐데, 그거는 이제 마인크래프트에서 이제 멀티플레이로 하거나 어몽어스 할 때 도와드릴 거. 네, 그렇게 할 겁니다. 그 가입 버튼 누르시면은 저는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면서 여러분들은 막 제 코드를 보고 오시면 되거든요. 제가 알건, 아니, 구름이 여러분들은 좀 알고 계실 분도 있으실 텐데, 굴림보님 아세요? 굴림보님? 굴림보님이 약간 그 어몽어스의 그 직업들을 하셨잖아요. 엔지니어고 조사관, 보안관 막 이런 거 하셨는데, 저도 그거 따라서 할 거긴 한데 약간 다르게 할 겁니다. 너무 똑같이 하면 제가 또 좀 출처를 남겨야 돼요. 그러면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출처를 남겨야 됩니다. 그 직업에 이제 그 누가 만들었는지, 굴림보님이 만드신 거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굴림보님의 출처를 이제 받아가지고 출처를 또 남긴 다음에 이제 또 그 유튜브 그 설명란에 출처 땡땡땡땡 이렇게 올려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실시간을 하면서 굴림보님이 하셨던 건 안 하고 다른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막 마인크래프트, 어몽어스랑 마인크래프트 상관없습니다. 둘 다 멀티플레이 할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저는 어몽어스를 먼저 시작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인크래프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구름이 여러분들 중에서 마인크래프트 왜 멀티플레이 안 되냐고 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저도 시도를 해봤어요. 근데 안 돼요. 이게 저는 지금 구글 게임이라는 게 안 깔리거든요. 오류가 나서. 네. 그게 안 깔리면 이제 마인크래프트 멀티 할 수 없어요. 그거 안 깔리신 분들은 마인크래프트 멀티 하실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3년 뒤에? 3년 뒤는 좀 그렇긴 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지금 그 오류가 지금 너무 오래 걸려요. 지금 이게 한 6년째인가? 한 6년째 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3년 뒤에 한 번 더 시도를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3년째요. 네. 아니요. 지금으로부터 3년 후에. 네. 후에요. 네. 마인크래프트는 마인크래프트는 멀티플레이가 하면은 뭐 어떤 닉네임 A님이 뭐 갑옷을 입었거나 그런 게 다른 아이디 B님이, 닉네임 B님이 이제 갑옷을 입은 거 다 보이거든요. 심지어 같은 맵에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를 같이 플레이 할 수 있거든요. 즉 같이 플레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게임이 있습니다. 바로 아까 말한 어몽어스입니다. 어몽어스는 계정 로그인만 안 해도 그냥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계정 로그인을 해도 좋지만 계정 로그인 하면은 채팅도 이제 저희 마음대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계정 어몽어스에서는 그 계정 로그인 안 하면 그 계정 그 화면 겉에 그 테두리라고 해야 되나? 테두리에 보라색으로 돼 있고요. 저도 지금 보라색이거든요. 네, 보라색인데 그거 로그인하면은 초록색으로 변하나? 녹색으로 변할 거예요. 연두색. 그렇게 변할 겁니다. 그 상태에선 이제 온라인에 들어가도 이제 막 닉네임에 한글, 그냥 한글. 로그인 안 되신 분들은 이제 이름 무작위 생성을 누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로그인을 하신 분들은 닉네임도 한글로 되셔서 이제 하실 수 있고요. 방 이름을 이제 닉네임을 직접 설정할 수가 있어요. 로그인 하신 분들은 지금이 2022년 11월 4일인가 5일인가 되는데, 지금 날에서는 어몽어스가 이제 계정 로그인이 안 되신 분들은 채팅 불가하고요. 어몽어스에서 그 회사에서 직접 만든 그 뭐지 뭐라 해야 되지? 빠른 채팅 전용. 네, 그렇게 해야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계정 로그인을 하시면은 저랑 이제 하실 때 채팅이 가능하시고요. 네. 참고로 제가 반대로 말했군요. 아, 죄송합니다. 구글 게임이 어몽어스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그걸 로그인 해야 돼요. 그래야 저희가 마인크래프트를 멀티로 먼저 할 수 있어요. 제가 여태까지 반대로 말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아, 근데 저는 지금 영상이 왜 계속 까만 화면이라고 하는데, 저는 지금 거의 아침이라서 방을 보여주면 좀 그래서 제가 좀 예민한 상태거든요, 지금. 아침만 되면 진짜 예민해요, 저. 그래서 저는 방을 보여주기가 싫습니다. 아까 저번 영상 흠신 메틀에서 얼굴을 일부 공개했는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얼굴 너무 못생겼다고. 아, 괜찮습니다. 저 사실 못생겼어요. 네. 자, 그 말을 들은 저도 차단을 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댓글이라도 감사해요. 저 이 영상에서 댓글 하나도 안 달렸거든요, 아직도. 네.
어떤 분이 그냥 메일로 날라왔습니다. 네. 그래서 저 사실 못생겼어요, 저. 네. 근데 저는 구독자 50명 되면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 네. 50명? 좀 그런데? 10만 명, 10만 명 할까? 실버 버튼 받을 때 할까요? 실버 버튼 받을 때 얼굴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Q&A도 하고 50만 대 Q&A 한 번 더 하고 100만 대 이제 Q&A 실시간으로 할게요. Q&A 실시간으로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지금 너무 예민해서 얼굴을 공개하는 얘기가 너무, 제가 너무 그냥 어우, 아, 괜히 꺼냈다 얼굴 공개 얘기. <laughs> 야, 근데 어몽어스 마인크래프트 얘기하다가 왜 여기까지 왔지? 네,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자면, 어몽어스는 이제 구글 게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아직 그 오류가 나서 아직 그 구글 게임이 안 깔려요. 네, 그래서 어몽어스는 아직 무리인 것 같고, 그러면 50명 때 제가 어몽어스를 한번 더, 여러분들 시참 한번 해볼게요. 이거 빠른 채팅 전용으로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무작정 이거 마인크래프트 진짜 안 돼요. 저는 아직 마이크로소프트 아직 계정도 없어가지고 멀티플레이 아직 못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50명대 어몽어스 시참 PVP 뭐라고? <laughs> 시참 빠른 채팅 전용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사실 알려드릴까요? 지금 종이컵 리뷰 영상에 자막하고 음악이 들어가잖아요. 심지어 영상 길이 좀 짧고. 근데 지금 여기 14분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된지 아세요? 제가 사실은 제 따로 폰이 있거든요. 네, 그 폰으로 찍다가 찍고 다시 다른 핸드폰으로 넘어와서 제 찍었던 폰으로 그 다른 핸드폰으로 보내서 그 이제 B 그 뭐지? B 폰에 이제 오거든요. 이제 A 폰이 찍는 폰, B 폰은 이제 업로드하는 폰인데 A폰은 그래서 4분 30초까지만 찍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보내는데 이제 제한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4분 30초까지만 된다 이 말이어서 그 A폰이 4분밖에 못 찍어요. 네. 그래서 저는 오늘은 그 B폰으로 찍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4분도 지금 넘어갔기 때문에 몇 배 더 넘어갔네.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음악을 넣을 수 없습니다. 자막도 넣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A폰에서도 편집을 해서 보내는 거기 때문에, 네, 지금은 4분이 넘어갔기 때문에, 네, 편집조차 할 수 없습니다. 네, 죄송하고요. 제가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제가 업로드하는 폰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됐어. 이제 어몽어스 50명대 시참 할 거고요. 하나 약속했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스트리밍 50명대, 네, 50명대 어몽어스 하면서 한 번 더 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 스트리밍 할 때 그 영통역 고색행 45편성 도착 영상 그거, 네. 그거 조회수 100회가 넘어가야, 심지어 구독자도 50명이어야 이제 스트리밍, 실시간 스트리밍이 가능하겠죠. 근데 여러분들 주의하실 게, 저는 월, 화, 수, 목, 금은 좀 바빠요. 평일이잖아요. 네, 개인 사정이 있습니다. 네. 저도 사실 학교를 다니거든요. 네. 그래서 학교를 다니기 때문에 이제 좀 바쁩니다. 네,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에는 네, 할 수가 없고요. 예를 들어 수요일에 50명이랑 조회수 그 영통역 45편성 들어오는 거 그 100회 넘었다 하면 토요일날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목금은 진짜 바빠요. 네.
목요일, 금요일엔 진짜 바빠가지고요. 네, 토요일 날 낮, 그때 예를 들어요. 토요일 날 낮 12시, 아, 낮에 하겠습니다. 낮에. 아무 시간대나. 네. 아유, 구름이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와 주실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름이 여러분들이 또 영상 긴 거 싫어하실 수도 있으니까 저는 여기서 조기 마감하겠습니다. 그러면 실시간 스트리밍 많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네, 구독과 네, 조회수 많이 올려주시고요. 좋아요는 상관없습니다. 싫어요 누르셔도 됩니다. 네. 악플 달아도 됩니다. 네, 저는 차단을 안 할 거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뭐지, 어떤 AI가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악플은 가급적은 차단, 아니, 가급적은 하지 말아주세요. 네, 그래도. 아까 하라면서 하지 말라는 거 무슨 뜻이냐? 여러분들 AI한테 차단당하는 거 저 싫어요. 네, 그래서 악플은 달아도 되지만 너무 많이는 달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악플 도배하시면 진짜 바로 퇴장당합니다. AI한테. 네. 그럼 저는 여기서 조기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길이 지금 19분 42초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조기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안녕. 실시간 스트림 많이 기다려주세요.